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실려있는 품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는 품사의 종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중등국어 도움 영상을 제공하는 문학과 삶 그리고 채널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품사의 종류는 빠르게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는 네, 명사입니다. 대상의 이름을 대신 나타내는 단어는 맞습니다. 대명사입니다. 대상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는 상태나 성질이니까 네, 형용사입니다. 네 번째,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는 수사입니다. 체언을 꾸며주는 단어는 관형사입니다. 계속해서 품사의 종류에 관한 질문인데요. 빠르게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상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는 동사입니다. 용언을 주로 꾸며주는 단어는 맞습니다. 부사입니다. 체언 뒤에 붙어서 단어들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거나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단어는 네, 조사입니다. 관계를 나타내는 조사를 격조사라고 하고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단어를 보조사라고 합니다. 놀람, 부름, 느낌, 대답 등을 나타내는 단어는 감탄사입니다. 다음 질문에 적절한 답을 빠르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수가 학교에 간다 중에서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는 맞습니다. 영수와 학교입니다. 명사에 관한 질문입니다. 하늘이 푸르다에서 가변어는 네, 맞습니다. 푸르다입니다. 가변어는 형태가 변하는 것인데 푸르다는 형용사로 푸르다, 푸르고, 푸르니 변하잖아요. 그래서 가변어입니다. 우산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에서 셋이, 셋의 품사는 맞습니다. 수사입니다. 수사 뒤에는 저렇게 이라는 조사가 붙을 수 있습니다. 꽃이 예쁘게 피었다에서 예쁘게 품사는 맞습니다. 형용사입니다. 나중에 문장 성분을 배울 때는 부사, 형, 어미가 붙은 부사어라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다음 질문에 적절한 답을 빠르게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에 세 사람이 있다 해서 세의 품사는 맞습니다. 관형사입니다. 세는 뒤에 있는 사람, 명사를 수식하는 관형사이고요. 관형사는 바로 뒤에 조사가 올 수 없고 띄어쓰고 그 뒤에 체언이 옵니다. 하늘이 참 푸르다에서 참의 품사는 푸르다를 수식하는 부사입니다. 하늘, 영희, 하나, 희다 중에서 단어의 기능이 다른 것은 그러면 희다입니다. 희다는 용언에 들어가는 형용사이고요. 하늘, 영희, 하나 등은 체언에 해당합니다.
꽃이 예쁘게 피었다에서 불변어는 형태가 변하지 않는 것은 꽃, 명사와 이, 조사입니다. 예쁘게는 기본형이 예쁘다라는 형용사인데요. 예쁘다, 예쁘고, 예쁘니 변할 수 있고요. 피다도 피었다는 기본형이 피다인데 피다, 피고, 피니, 피었다 이렇게 형태가 변하는 가변어입니다. 이어지는 질문입니다. 스무 문제인데요. 기능에 따른 품사의 종류는 체언, 용언, 수식언, 관계언, 독립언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어 볼 수 있고요. 의미에 따른 품사의 종류는 네, 맞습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관형사, 부사, 조사, 감탄사 이렇게 아홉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서 우리가 국어는 구품사라고 이야기합니다. 품사를 분류하는 기준 세 가지는 의미, 형태, 기능에 따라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스무 문제 확인하였는데요. 몇 개나 맞출 수 있으셨나요? 혹시 잘 모르는 부분 있으면 구품사 한 번에 정리하기 영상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